오늘도 지금 며칠째 아침에 일찍 출근하면서 집에 출발하지만 삼십 분 걸립니다. 근데 문제는 올해는 한파예요. 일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어저께도 대만 와서 집에 왔고, 어, 나 너무 추운데 어떡하죠? 이게 어저께 일이 있었는 일이 있다고 하는 전화하는데 취소돼 취소. 큰일 났어요. 이제 못 가서 일 없어요. 이제 수급자를 신청을 해야 되나, 아니면 어떻게 먹고 살 길을 찾아야 할 것 같은데, 컴퓨터라도 있었으면 게임에서 돈 벌 텐데 그런 길이 지금 없습니다. 어, 손 나와서 유튜브도 틀지를 못하겠어요. 어, 너무 추운데? 희한하네, 이거. 일도 없을 텐데. <coughs> 아파트 현장은 제가 사, 살이 쪄가지고 혈압 있으면 못, 못 들어가요. 어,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좀 문제빨리 맞습니다. 오늘 아침에 낭돌이었습니다.